탄핵 위기에 몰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조심함을 좀 경고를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한준호 의원이 또 아주 적절한 지적을 했습니다. 이준석이 뭐 대통령 선거에 나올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했는데 양두구육을 제일 열심히 팔던 거 아니야. 윤석열이 대통령 되는데 공헌을 가장 많이 한 사람이 그러면 지금 이 사태가 오기까지 정말로 많이 부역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흘러나왔고, 또 명태균 이슈가 다시 좀 요즘 부각이 되면서 그 김소연 변호사가 또 저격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때 성상납했던 여자의 어떤 뭔가 증언이 있는가 봐요. 그걸 이제 좀 며칠 안에 좀 공개를 하겠다 이런 의사를 밝혔고, 그 다음에 그 또 그거는 표현이 이준석 대표가 이제 뭐